백십오 페이지입니다. 먼저 일 번부터 바라보겠습니다. 다음 중 두 수가 서로 역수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 자, 역수가 아닌 것은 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왜 역수가 아니냐면 십분의 일이 있잖아. 그럼 십분의 일에 이거의 역수관계, 이거의 역수면 그냥 십이 되는 거야. 근데 얘는 뭐라고 써있어? 영 점 일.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같은 숫자를 쓴 거지 역수를 쓴 게 아니지요. 그래서 답이 됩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아. 이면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역수는 부호가 같다. 그 다음에 분자분모 바꿔버렸죠? 역시 마찬가지로 분자분모 네, 잘 바꾸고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이 번 봅니다. 다음 중 계산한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써라. 보십니다. 먼저 첫 번째 마이너스 일의 구십칠 제곱, 구십칠 제곱? 그러면 첫 번째는 뭐가 되겠어? 당연히 구십칠 제곱이기 때문에 홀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뭐가 되냐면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구를 쓰고요. 나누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뭐죠? 이거는 제곱이니까 플러스가 되고 구가 되네요. 구로 나누어라 라는 거죠. 숑숑 약분해버리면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요. 여기까지 됐어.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은 뭐가 되나요? 삼 번은 이십칠, 이십칠분의 이십칠 분모로 깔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분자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거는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살아있고 삼의 세제곱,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십칠이죠. 마이너스 이십칠, 숑숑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일. 네, 얘도 마이너스 일이네요. 어, 그러니까 다 지금 <clears throat> 쓰고 있는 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네. 그런 얘기고, 다음에 사 번 봅니다. 사 번은 마이너스 구가 있어. 곱하기, 요거는 제곱해버리니까 어떻게 돼버려? 마이너스 사라지고, 그렇죠. 구분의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약분하고 얘도 마이너스 일이네. 어, 얘가 마이너스 일이네. 그럼 얘가 아니겠지 뭐. 답이겠지? 이거는 칠 곱하기 마이너스 일 썼어. 그 다음에 나누기, 나누기 마이너스 칠이야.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칠, 칠 없어지니까 아, 얘는 일이 되겠네. 일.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어? 좋아요. 그러면 그 다음, 다음 수 중에 가장 작은 것은 무엇인가? 라고 나와 있어. 자, 첫 번째. 음, 음, 여기서 첫 번째 보면은 요거는 제곱 없어지니까 얘는 얼마? 사분의 일이죠? 너무 빨리, 빨리 쓸 수 있죠? 제곱이 없어지니까 얘는 사라지고 얘가 사분의 일인데 마이너스가 있어. 그러니까 이 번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지요. 그 다음에 얘는 이의 네 제곱 그러면 십육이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 되겠고, 그리고 얘는 뭐죠? 마이너스 살아있네.
자, 이거 마이너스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이를 세 번 하니까 팔분의 일이 되겠네. 마이너스 팔분의 일. 그리고 얘는 세제곱이니까 이건 마이너스가 살아있어. 잘 봐. 마이너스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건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야. 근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그래서 얘는 팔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중 가장 작은 것을 써라. 그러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왜 이 번인지는 알아야 돼. 네, 이거 마이너스 값에서 영에서 마이너스 값 이거 누가 큰지는 명확하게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 사 번. 다음 중 가장 큰 수를 써라. 큰 수 보십니다. 먼저 자, 마이너스 육보다 마이너스 삼만큼 큰 수를 써라. 뭐라고? 어, 마이너스 삼만큼 커? 육보다, 육보다 마이너스 삼만큼 커. 그러니까 더하기를 쓴 거지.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삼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 숫자는 삼을 얘기하고 마이너스 사보다 마이너스 사보다 마이너스 오만큼 작아. 마이너스 오만큼 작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오. 정답은 요건 일이죠. 일. 얘는 일이 되는 것이죠. 다음 <clears throat> 삼 번 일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작아. 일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뭐라고? 작다고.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이거 얼마야? 이분의 삼이 되겠죠. 얘는 이분의 삼. 다음에 사 번 이분의 오보다 이분의 오보다 사분의 구만큼 크다. 뭐라고? 사분의 구만큼 크다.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럼 이거 통분해버리면 얘는 사분의 십구. 왜냐고 물으면 안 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분의 삼보다 마이너스 오분의 칠만큼 작아. 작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당연히 마이너스 십분의 삼 플러스 <clears throat> 플러스 오분의 칠. 얘를 통분해 버리면요. 십분의 십일이 되겠습니다. 얘는 얼마? 십분의 십일. 그래서 가장 작은 숫자는 얼마냐면은 네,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 번 바라봅니다. 오 번은 뭐냐? 오 번. 오른쪽 수직선에서 설명할 수 있는 덧셈식은 A 플러스 B는 C야. 이거 두 개 더하면 C야. 그랬을 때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거를 구하래? 오, 그럼 얘는 뭘 구하라는 거야? 이거는. 네. 이거는 마이너스 삼이 있어. 마이너스 삼. 요거 잘 봐. 마이너스 삼이 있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마이너스 삼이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팔이 있어. 플러스 팔. 플러스 팔.
근데 이거 두 개를 더해버려. 이거 두 개를 더해버리니까 뭐가 돼버려? 네, 오가 돼버려. 이런 얘기야. 자, 마이너스 삼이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팔이면 여기서 이만큼 간 거야. 플러스 팔이면 여기서 와서 끝까지 간 거야. 그랬더니 결론은 뭐야? 영에서 오까지 간 거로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될까? 돼? 그러니까 A 값이 얼마가 될 수 있어? A는 그렇지, 마이너스 삼이 되고 B는 얼마이다? B는 팔이고 얘는 얼마가 돼? C는 오가 되는 거야. 그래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얘를 구하여라. 그러면 얼마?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팔 그리고 플러스 오. 정답은 마이너스 육입니다. 이거 약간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다시 잘 봐. 음, 음, 좋습니다. 다음에 육 번. <clears throat> 다음에 계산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을 써라. 야, 육 번. 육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그럼 삼 번을 더 정확하게 쓰면 어떻게 쓸 것인가? 자, 정확한 네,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한 결과는요. 요거는, 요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세제곱인데 홀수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야. 팔분의 일 곱하기 사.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거는 플러스로 만들어 버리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약분하니까 여긴 이가 남고 이, 삼은 네, 육. 육분의 위에는 오만 남습니다. 육분의 오. 아, 부호가 잘못됐군요. 그래서 틀린 서술이 됩니다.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네, 각자 해보시고 안 되면 나한테 물어보세요. 다음에 칠 번. 칠 번 잘 살펴보겠습니다. 칠 번은요. 삼분의 이보다 마이너스 일만큼 작은 수. 그럼 다시 봐. 삼분의 이보다 마이너스 일만큼 작은 수. 얘를 뭐라고 해? 얘를 A라고 하는 거야. A는 그래서 삼분의 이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얘는 삼분의, 삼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삼분의 오. A값 삼분의 오 인정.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삼보다 이만큼 큰 수. 이만큼 큰 수. 얘를 뭐라고 한다고요? 얘를 B라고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 B를 계산하면은 얘는 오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돼? 자, 그래서 결론 A 곱하기 B를 써라. 삼분의 오 곱하기 오분의 칠. 숑숑. 정답 삼분의 칠. 네, 칠 번 삼분의 칠입니다. 어, 백십오 페이지 끝.